인연이 안 되는구나. 이제 30년이 되나?
그렇지, 그렇지.
결혼 생활 속에서는 이런 게 이런 게 저렇게 이루어질 거라 막 이제 기대도 하고, 그래서 내가 이제는 기대한 게 굉장히 많았거든. 갖고 있는 꿈 중에 하나 자기가 맞출 수 있는지 모르겠어. 아, 꼭 요것도 하나 이루어졌으면 좋겠다.
뭐지?
<laughs> 그러니까 이 집안에 강아지까지, 여자 강아지가 아니야.
딸을 갖고 싶었다.
갖고 싶었잖아.
이름도 정했었지, 유인이라고.
그러니까.
왜 울어?
아니, 안 울어. 마음에 <laughs> 이게 있는 것 같아. 남편이 얘기하면 그 순간에 그냥 돌아가게 돼요. 이루어지지 않았고, 제가 사실 큰아들하고 우리 막내 사이에 한번 임신이 됐었거든요. 아, 우리는 그 딸을 가질